자, 이월 십사일 열 시입니다. 수요일입니다. 네. 제가 영상을 아까 전에 녹화를 했는데 음성만 녹음이 돼가지고, 예, 지금 새로 하고 있습니다. 음, 좀 간단히 좀 할게요. 오늘은. 네, 여기 지금 영상이 좀 흐리죠? 예, 이게 음성만 녹, <laughs> 녹화가 돼가지고. 예. 자, 지금 저는 근무를, 네, 예, 열두 시부터 열두 시까지, 예, 요렇게, 예, 이번 주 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예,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개인 택시 김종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번, 예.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유류비, 예, 유류비, 예, 간단하게, 예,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육 개월 영업했던 거, 제가 작년도 칠월에서, 예, 십이월까지, 예, 유류비가, 예, 토탈, 예, 들어갔는 게 <clears throat> 예, 사백이십삼만, 예, 요 금액이 들어갔습니다. 예, 유류비가, 예, 작년도에 사백이십삼만 오천, 예, 오백사십칠 원이 들어갔고, 예, 여기에서 이제 유가보조금 요거 칠십칠만 팔천, 음, 요걸 뺍니다. 칠십칠만 팔천 오백칠십팔 원을 빼면, 예, 실제, 어, 유류비는 한 삼백사십오만, 예, 육천 요게 들어갔네요. 예, 한번, 자, 예, 삼백사십오만 육천구백육십구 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예. 자, 요게 <clears throat> 어떤 내용이냐? 음. 제가 칠월 달에 시작을 했는데, 예, 칠월 달에 보시면, 예, 여기 금액이 보시면은, 예, 사십구만에 들어갔죠. 이달에는 <clears throat> 매출이 이백삼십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아유, 목이 맛이 좀 갔습니다. <laughs> 맛이 갔다고 표현하면 좀 그런가? 음. 자, 그리고 제가 대충, 대충 제가 매출을 한번 해볼게요. 자, 팔월 달에, 음, 팔월 달에 이렇게 놓고, 예, 팔월 달에 예, 칠십칠만 원, 팔월 매상이 예, 제가 얼마냐, 음, 오백삼만 원 끝자리 뺄게요. 그리고 예, 구월 달이 예, 얼마냐, 구월 달도 예, 마찬가지로 예, 칠십만 원대 나왔네요. 구월 달도 예, 지금 핸드폰을 보면서 매출을 찾고 있습니다. 구월 달에 오백육만 원, 예, 그리고 시월 달에 예, 칠십칠만 원 들어갔고요. 예, 시월 달에 얼마냐, 오백십이만 원. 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십일월 달에 예, 예, 칠십칠만 원, 십일월 달에 오백사만 원, 그리고 십이월 달에 음, 얼마냐, 오백이만 원. 자, 이렇게 한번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조금 보기 좋게. 예. 자, 칠월 십오일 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백삼십만 원 밖에 안 돼요. 예. 자, 대략 이백삼십 더하기 오백삼만 원 더하기 오백육만 원 더하기 오백십이 더하기 예, 오백사만 원 더하기 오백이만 원 하면은, 음, 총 매출이 이천칠백오십칠만 원. 음, 요렇게 나옵니다. 이천칠백오십칠만 원. 그럼 얘를 반달만 했으니까, 예, 여기 지금 육 개월치잖아, 그죠? 예, 육 개월치. 예. 그러니까 얘를 칠월 십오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얘를 오백으로 잡고 오 점 오로 계산을 해볼게요. 오 점 오로. 예, 오 점 오 개월로. 그러면 요거를 나누기 <clears throat> 오 점 오로 하면은, 예, 한 달에 매상이 한 오백일만 원 정도 나오네요. 예, 오 점 오로 하면, 예, 매상이, 평균 매상이, 예, 오백일만 원 정도 나온다. 예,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예, 유가 보조금을 뺀, 예, 가스비, 예, 삼백사십오만 원을 잡고 나누기 오 점 오로 계산하면은, 예, 한 달에 기름값이 육십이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옵니다. 음. 자, 요 금액을 제가 왜 알려드리냐면은, 음, 자, 매출에 곱하기 십이 퍼센트, 어, 예, 요거 십이 퍼센트 하면은 육십만 원이죠. 예, 그래서 가스비는, 예, 예, 내 매출에, 예, 대략 한 십이 퍼센트 나온다. 평균치가, 예, 평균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오늘 요렇게, 예, 가스비, 예, 요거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지금 운동을 지금 가야 됩니다. 예. 열 시까지 도착을 해야 되는데, 예, 지금 녹화를 오늘 지금 몇 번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예, 유가보조금 그리고, 어, 한 달에 가스비가 얼마 나오는지 평균 금액 한번, 예, 내어봤습니다. 자, 오늘 댓글 한번, 예, 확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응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많은 도움이 되네요. 감사합니다. 양수교육 가는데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꼭 합격하셔서, 예, 좋은 소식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 이렇게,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고맙습니다. 평균 가스값 월 육십만 원 들어간다. 매출 오백 대비해서. 개인택시 김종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